오른쪽 충분히 두고 앞으로 쭉 빼고 라인 돌아나가기. 안녕하세요, 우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버스 운행을 할 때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서 운행을 하는 편이에요. 뭐 승용차 운전할 때부터 가운데로 주행을 한다기보다는 약간 어, 차선 왼쪽으로 붙어서 운행을 하라고 저도 배웠고, 지금 같은 경우 여기 저 앞에 이제 코너를 돌아나가는 도로인데요. 보통 제일 많이 충분히 오른쪽 두고 왼쪽으로 최대한 크게 붙는 거죠. 보시면은 왼쪽에 코너가 여유가 있죠. 보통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도로도 사실 좀 애매하거든요. 이런 도로는 최대한 해도 차선을 넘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버스가 길기 때문에 일반 도로 여건에는 안 맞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냥 시내버스 같은 경우 뭐 마을버스, 시내버스, 뭐 고속버스, 뭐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노선이 뭐 거의 그냥 뭐 일반 도로 이용하는 일이 많고, 그렇게 생각보다 어려운 힘든 그런 도로는 많이 없을 거예요. 오히려 마을버스는 뭐 산이며 들이며 어, 산동네도 돌아다니고 뭐 오히려 마을버스가 더 운전하기는 힘드실 거예요. 차선 변경이라든지 이 코너 돌아 나갈 때 차선을 무조건 넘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운전을 하셔야 되고, 뭐 그래서는 안 되지만 사고라도 나는 경우에는 버스가 이기는 게 쉽지 않아요. 과실을 따져도 과실, 과실로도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법적으로 잣대를 갖다 대면 무조건 뭐 차선을 넘는다든지, 승용차 같이 그 도로 바닥에 그려져 있는 라인을 보고 그 라인을 보면서 그대로 돌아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버스는 무조건 보도블록 올라타거나 아니면 뒷바퀴 옆구리 파스 내거나 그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른쪽에 어, 어느 정도 충분한 여유를 두고, 이게 도로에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잖아요. 보도블록 옆에도 실선으로 그려져 있거나 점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우회전하는 경우에는 오른쪽을 이제 라인을 바닥에 그려져 있는 라인 안쪽으로 좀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요. 어, 왼쪽으로 도는 경우에는 또 반대로 왼쪽을 그 라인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이, 삼 차선이 좌회전이에요. 일, 이, 삼 차선이 좌회전이고 사 차선, 오 차선이 직진과 우회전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끝 차선을 이용을 합니다. 아예 끝 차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차들이 같이 좌회전, 좌회전으로 어, 돌아나가지 않는 상황을 만드는 거죠. 이게 제일 속편합니다. 부담스럽다면 끝 차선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속편해요. 그래서 최소한 오른쪽은 확보가 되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에 같이 그 좌회전을 도는 차는 최소한 없으니까 조금 수월하게 차량을 이 코너를 빠져나갈 수 있고요. 그렇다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직진 차선인데 거기다 좌회전 찔러 놓은 차들이 있으니까 항상 예의주시 하시면서 도시면 되고요. 실선을 맞춰서 라인을 그대로 타고 나가는 겁니다. 오른쪽 좀 보시고요. 오른쪽 라인을 이렇게 타고, 타고 내려가는데, 지금 애매한 게 여기는 유도, 유도선만 또 그려져 있고 차선이 없어. 예, 우회전으로 돌아나가는 그런 도로인데 너무 오른쪽으로 붙어서 돌면 잘못하면 뒷바퀴가 보도블록 올라탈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으로 적당히 간격을 두고 왼쪽으로는 좀 크게 도는 거죠. 왼쪽 라인을 맞추는 거예요. 왼쪽 라인을. 왼쪽 라인을 맞춰서 돌다 보면 자연스럽게 뒷바퀴는 걸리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우회전인데요. 충분히 거리를 띄우고 왼쪽 라인을 맞춘 다음에 왼쪽 라인에 맞춰서 도는 겁니다. 그냥 일반 도로 같은 경우에는 그려져 있는 대로 이런 식으로 돌다 보면 뒷바퀴는 걸릴 일이 없어요.
라인 맞추고 왼쪽을 크게, 이렇게 애매한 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는 차를 보고 차선을 먹고 아예 돌 수밖에 없고, 오른쪽, 왼쪽 확인하고, 왼쪽에 차들이 좀 붙어있죠? 오른쪽엔 차가 없습니다. 오른쪽 차량 보고 어, 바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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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춰 돌면 뒷바퀴가 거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왼쪽에 차 안 오고요. 바깥으로. 오른쪽 충분히 두고 앞으로 쭉 빼고 라인 돌아 나가기. 음, 처음에 저도 그랬지만 운전을 배울 때 보통 뭐 어떤 공식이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배우잖아요. 어떤 정해진 공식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실제로 내가 운전을 하게 되면 차량이 아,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라는 거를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하고, 끝으로 어 제가 이제 뭐 연출한 시뮬레이션 영상 보시면서 조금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욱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